인천 청라 노을공원 전경입니다. 인천 청라 노을공원을 한 바퀴 돌고 구경해 보겠습니다. 응? 이렇게 유튜브 찍어서 올리자. 아, 너 찍지 말라고. 이거 너 찍으래. 아빠 유튜브에 올리고. 오늘은 제법 바람이 많이 부는 날입니다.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하늘은 어둑하네요. 그래서 오늘 산책하기는 바람이 참 좋습니다. 시민들도 많이 나와 있고 평상시에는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앞에 이제 화장실이 이렇게 돼 있고 됐습니다. 저 앞에 굴뚝은 쓰레기 소각장 굴뚝입니다. 청라 쓰레기 소각장 굴뚝이고. 노을공원 노을빛 둘레숲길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음.
이곳은 오늘 처음 와봐서 어디부터 하지만 간단하게만 구경하고 가겠습니다. 지금 현 위치는 여기에 있고.